지금 보시는 두 렌즈는 모두 f1.4라는 조리개 값을 가진 렌즈입니다. 그런데 왜 조리개의 크기가 다를까요?
It's Dragon Lake.
You don't want facts, you don't want to hear another side. Rather sit back and be mad. You don't want to humanize anybody with a different view. Let it
안녕하세요. 비디오 아티스트 용호수입니다. 영상이나 사진을 찍기 위해서 렌즈를 살펴보다 보면은 분명히 똑같은 f1.4인데 렌즈 속에 있는 Iris, 그러니까 조리개의 크기가 서로 다른 것을 알 수 있어요. 이게 왜 그런 걸까요? 사실 제가 HDR이라는 말이 마케팅적으로 너무 많이 사용되고 또 이 사람은 이렇다 저 사람은 저렇다 이래서 HDR에 대한 오해도 많고 일반 시청자들 입장에서 알기가 굉장히 힘들어가지고 HDR에 대한 끝판왕 영상을 만들자 했는데, 그 영상을 만들기 전에 우리 기존에 저를 구독하시던 분들이, 그러니까 영상을 하시던 분들이 F값이 뭔지 그리고 dynamic range가 정확하게 뭔지 이거에 대해서 알아야 HDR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렌즈에 쓰여있는 F값이 정확하게 뭘 나타내는지 그리고 그게 어떻게 dynamic range와 연관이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렇게 적으면서 설명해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사무실로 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 마이크가 야외에서도 정말 잘 들린다고 마이크가 뭔지 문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젠하이저에 좀 비싼 마이크 있습니다. 역시 돈이 최고죠.
Dragon Lake.
a different view, let him be a give him any kind of pass. You don't want this, you don't want that, you don't want to be cool. Try to bridge gaps. Life is a whole lot better when you don't gotta face yourself. You can blame it.
누가 만들었는지 옷 예쁘다. 왜 이렇게 분명히 같은 f1.4인데 조리개의 크기가 다르냐? F값은 조리개가 얼마나 크냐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센서로 들어오는 빛의 양을 나타내는 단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센서로 들어오는 빛의 양은 두 가지 요인에 의해서 영향을 받게 되는데 그 두 가지가 바로 focal length, 그러니까 초점 거리와 조리개의 지름입니다. 사실 F값 할 때 F가 focal length에서 나온 말이에요. 왜냐면은 이 F값이 수학 공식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렌즈의 초점 거리 focal length 나누기 지름이 영어로 diameter니까 D라고 씁니다, 보통. 그래서 F 나누기 D를 하면은 우리가 평소에 말하는 렌즈의 F값이라고 하는 게 구해집니다. 이렇게 말하면 아무도 이해를 못하겠죠. 그러니까 제가 그림을 그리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그림으로 알아보죠.
Humanize anybody with a different view, let him be a give him any kind of You don't want this, you don't want that, you don't wanna be cool.
보통 F값이라고 불리는 이 숫자 N은 focal length, 그러니까 초점거리 나누기 조리개의 지름입니다. Diameter. 왜 이런 식으로 공식이 생겨났냐? 수학 공식도 일종의 언어입니다. 그래서 이 언어를 풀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N은 얼마나 빛이 센서에 들어오냐를 나타내는데 그게 렌즈의 초점거리와 조리개의 지름으로 결정된다는 말입니다. 왜 이 두 가지가 영향을 주느냐? 그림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요거를 full frame 35mm 센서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렇게 두 개 그려볼게요. 이 렌즈는 뭐 f1.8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초점거리가 50mm라고 해보죠. 실제로는 이렇게 교차돼 갖고 가지만은 좀 단순하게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릴게요. 밖에서 빛이 이렇게 이렇게 와가지고 빛이 들어와서 이렇게 빛이 전달되는 겁니다. 그래서 센서에 빛이 어느 정도 들어왔냐? 1.8이니까 굉장히 넓은 조리개니까 센서에 빛이 한 요만큼 들어왔다고 해봐요. 한 70%. 근데 이거하고 똑같은 양의 빛을 받아들이고 싶은데 이번에는 초점거리가 250mm라고 해봐요. 망원 렌즈죠. 그러면은 이 250mm 렌즈면은 똑같은 양을 받아들이려면은 f1.8이려면은 이만큼 커야 돼요. 렌즈가 이만큼 커져야 똑같은 양의 빛이 비로소 들어올 수 있게 됩니다. 이해됐나요? 만약에 똑같은 1.8인데 만약에 focal length가 250mm로 늘어났는데 렌즈 조리개의 직경은 그대로라고 하면은 들어오는 빛이 엄청나게 작아질 거예요. 한 요만큼 정도로. 똑같은 f1.8의 값을 유지하려면은 diameter가 엄청나게 커져야 됩니다. 얼만큼 커져야 돼요? 아까 식이 뭐였죠? N은 F 나누기 D였죠. 요거를 변형하면은 D, 그러니까 조리개의 직경은 F 나누기 F 값이라고 하는 N입니다. 그래서 요게 1.8이죠. 요건 1.8이죠. 그리고 요거는 뭐예요? F는 지금 250이죠. 그럼 렌즈의 지름이 얼마나 돼야 돼요? 250 나누기 1.8 해봐요 빨리. 대략 139mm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조리개 지름이 13cm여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삼양 14mm f1.4 렌즈인데요. 렌즈 지름이 요만해야 되니까 감 오죠? 저에게는 한참 못 미치는 길이지만 렌즈 직경 치고는 굉장히 크죠. 그리고 이거는 눈에 보이는 조리개 직경이고 거기다가 더 커야 되니까. 그래서 망원 렌즈에 f2.8까지밖에 없는 겁니다. 잘해봤자. 렌즈가 엄청 커져야 되기 때문에. 자, 이제 이해가 되셨죠?
Focal length와 렌즈 조리개 사이의 비율이죠. 즉 우리가 렌즈를 살 때 F값이라고 하는 거는 렌즈의 focal length와 조리개 지름 사이의 상대적인 비율이고 그 비율에 의해서 들어오는 일정한 빛의 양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F값을 기준으로 렌즈들이 얼마나 밝냐 또는 어둡냐를 측정하게 된 것이죠. 근데 여기서 사족을 하나 붙이자면은 T값이라고 있어요. T값. 굉장히 비싼 렌즈들의 조리개 값을 표현할 때 T를 쓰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F값은 초점 거리와 지름을 통해서 계산된 가상의 값이고요. 그러니까 공식대로라면은 이 정도 빛이 들어올 거야 라고 말하는 거고요. T값은 실제로 측정을 해가지고 들어오는 빛의 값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T값이 더 정확하겠죠. 그래서 비싼 렌즈들은 다 T값을 쓰지만은 일반적인 렌즈들은 거의 다 F값을 쓰고 대강 f1.4라고 써진 것들은 비슷비슷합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느껴보셨겠지만 렌즈 속의 재질이 뭐 나빠서 반사가 될 수도 있고 렌즈 자체에 뭐 glass가 나빠서 빛의 투과율이 다를 수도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 때문에 똑같이 f1.4라고 나온 렌즈들도 실제로 사용해보면 약간씩 밝기가 다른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T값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일정하죠. 그게 F값과 T값의 차이고 이게 뭐 어떻게 측정하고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는 오늘 영상의 범위를 넘어가겠죠. 자, 그러면 f1이라고 하는 요런 렌즈가 있다고 하면은 렌즈가 있고 조리개 직경과 초점 거리가 1대1이겠죠. 그래서 빛이 들어오면은 정확하게 탁 이렇게 다 들어가는 이런 상태가 f1.0입니다. 광학적으로 요걸 어떻게 해가지고 요것보다 더 들어가게 하면 이제 막 f0.95 뭐 이런 렌즈들 있죠. 스탠리 큐브릭이 썼던 f1.0이라고 하면은 이런 상황을 나타냅니다. 지금 이 그림에서 여기는 D고 요 지름은 D고 요 거리는 F겠죠. F. 근데 이 들어오는 빛의 양을 2분의 1로 줄이고 싶어요. 그러면은 조리개를 얼만큼 조여줘야 될까요? 만약에 지름을 2분의 1로 해버리게 되면은 들어오는 빛의 양은 4분의 1이 됩니다. 왜냐하면 들어오는 빛의 면적은 조리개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3.14니까 당연히 4분의 1로 줄겠죠. 그래서 조리개의 지름을 2분의 1이 아니라 루트 2분의 1 해줘야 됩니다. 루트 2의 제곱은 2니까요. 그죠? F분의 D, 여기에 D에다가 루트 2분의 1로 나눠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게 1이었으니까 분모를 루트 2로 나눠줬으니까 좌우가 똑같이 되려면은 여기다가 루트 2를 곱하면 되겠죠? 제 채널의 평균 수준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이 정도는 무리가 없죠. 루트 2는 우리가 모두 알고 있다시피 1.414141 요거죠. F1에 비해서 f1.4는 빛의 양이 2분의 1입니다. f1.0에 비해서 빛의 양이 2분의 1인 거는 f1.4죠. 그럼 f1.4에 비해서 빛의 양이 2분의 1인 건 뭐예요? 두 번 곱한 거니까 2죠. f2에 비해서 두 배 더 빛이 적게 들어오는 거는 2.8, 그리고 그거의 2분의 1은 f4, 그거의 2분의 1은 f5.6, 그거의 2분의 1은 f8, 그거의 2분의 1은 f11, 반올림해서 그거의 2분의 1은 f16, 그리고 또 그거의 2분의 1은 f22. 영상을 찍거나 사진을 찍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요 F값들 굉장히 낯익죠? 우리가 카메라를 사용할 때 쓰는 F값들은 거의 다 이 안에 있고, F2라고 하면은 뭔가 어두워 보이잖아요. 그래서 상술로서, 그리고 뭐 렌즈 공학적으로 또 이유가 있겠지만은 뭐 1.8도 많이 쓰기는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기준이 되는 F값들은 요렇게. 그래서 우리가 카메라를 조작할 때 F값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빛의 양이 계속 2분의 1이 되도록.
But you on the other hand rather play
자, 이제 F값이 뭔지 이해하셨죠? F값은 focal length와 조리개 지름 사이의 비율로 결정되는 렌즈를 통해서 들어올 수 있는 빛의 면적이다. 여기까지 이해를 하셨고 공식도 이해를 하셨다면은 사진이나 영상을 찍을 때 노출 조절의 단위가 빛의 양이 2배 될 때 또는 2분의 1이 될 때 이 기준을 가지고 빛의 양을 조절하는 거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카메라 보면은 EV라고 밑에 보이잖아요. Exposure Value라고 하죠. 그것도 플러스 1이라고 되면은 0에 비해서 2배 밝은 상황이고, 마이너스 1은 2분의 1, 마이너스 2는 4분의 1, 이런 식으로 빛의 양이 2배 될 때마다 한 스톱씩 올라간다고 말을 해요.
Dragon Lake.
영상이라는 분야 안에서의 dynamic range는 가장 밝은 곳과 가장 어두운 곳 간의 격차를 말을 하는데, 보통 HDR이라고 해서 나오는 모니터들 있죠. 명암비가 1대 1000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어두운 곳에 비해서 가장 밝은 곳이 1000배 밝다는 소리입니다. 만약에 어떤 카메라의 dynamic range가 10f stop이다 이러면은 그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가장 어두운 곳에 비해서 1024배 밝은 곳까지 담아낼 수 있는 카메라입니다. 이 소리입니다. 왜냐면 1f stop마다 2배씩 밝아지죠. 그러니까 10f stop이면은 2의 10승. 소니 S-Log2 같은 경우에는 2의 12승이니까 4000 몇이지? 여튼 4000배 정도. ARRI Alexa는 2의 14승까지니까 제일 어두운 곳에 비해서 16,000배 밝은 곳까지. 참고로 사람 눈이 보는 이 동영상 세계의 dynamic range는 1대 100만입니다. 아직 갈 길 멀었죠? 그래서 오늘 다뤄본 F value를 여러분들이 알면은 렌즈를 통해서 들어오는 빛을 어떻게 측정을 하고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알 수도 있겠지만은, 이 F-stop이라는 것을 첫 계단 삼아서 아, 영상계, 사진계에서 노출의 단위가 2배씩 밝아질 때 또는 2배씩 어두워질 때로 하는구나.
아, 그래서 어떤 HDR 모니터가 1대 1000 명암비를 가진다고 하면은 10 f-stop에 준하는구나. 요런 아이디어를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HDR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하기가 HDR 컨텐츠나 또는 device를 파는 회사들에서 만든 거는 너무 좀 마케팅적이고 상업적이고, 또 유튜버 분들께서 만든 걸 보면은 게임 혹은 뭐 감상, 뭐 영상 뭐 이렇게 해가지고 좀 이게 통일성 있는 이해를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를 모두 통일적으로 이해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실제로 뭔가 창작해내는 훌륭한 사람들이니까 영상적으로 HDR은 뭔지 이런 것들도 나중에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대중적으로 HDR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 영상 전문가로서는 HDR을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이런 식으로 영상을 차차 올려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통해서 항상 렌즈를 볼 때 F값이 뭐지? 했던 거에 대해서 궁금증이 풀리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노출값, dynamic range 이런 거에 대한 이해도 조금 더 깊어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Dragon Lake.
그리고 오늘 영상을 통해서 증명된 게 있습니다. 용호수의 문과인 척하는 거는 사실 컨셉이었다. 사실 연예인이나 어떤 교대 유명인이나 이런 사람들은 가면을 쓰고 다녀요. 대중적으로 보이는 이미지가 다가 아닙니다. 그게 다 컨셉일 수도 있다는 점. 제가 인터넷에서는 굉장히 똑똑하고 막 모든 걸 다 아는 척해도 실제로 만나면은 그것보다 더 똑똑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의 또 다른 중요한 교훈은 연예인들은 가면을 쓰고 다닌다. 농담이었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See you soon, guys.
Blame it on men, blame it on crack, you can blame it on the government, you can blame anybody but yourself. Now when did responsibility become a taboo? Took me 8 years to make any money off of rap, but I always got back in the booth, getting back to the truth. I am not perfect, I dealt with a lot, but that's not an excuse. I try to learn.